안녕하세요. 글로벌 경제 리포트입니다. 자, 어제 증시는 기술주 강세에 힘입어서 미국의 주요 주가 지수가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, 특히 S&P 500 내에서 기술업종 지수가 1.1% 오르면서 S&P 500에 힘을 좀 실어줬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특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, 반도체가 이제 3월부터 어느 정도 이 사이클적인 구간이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제가 이제 예상 분석을 드렸었는데, 이렇게 반도체 지수가 근 1년 만에 최고치로 상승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, 그러나 백악관이 의회의 승인 없이도 기존 법의 틀 안에서 중형은행들에 대한 규제를 강화할 수 있는 조치를 은행 당국에 지시했다는 소식이 어제 나왔죠. 자, 이러면서 지역은행 주가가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. 특히 KBW 지역은행 업종 지수가 2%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요. 이 S&P 500 내에서 금융지수가 0.3% 내리면서 유일하게 S&P 500 하위 업종 가운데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어제 미국의 증시는 이제 1분기 마감을 앞둔 그런 증시였죠. 그래서 기술 지수가 약 20% 상승하는 모습이었고, 특히 이 통신 서비스 업종이 약 18% 정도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자, 나스닥 지수도 거의 13,000 구간까지 접근을 하면서 2020년도 이후에 최고 분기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하지만 오늘은 또 2월 개인 소비 지출이죠. PCE 물가 지수를 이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오늘 또 시장이 어떤 변동성이 또 일어나면서 움직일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S&P 500 차트인데요. 지금 SPX를 보면은 확실하게 이제 3780선 그리고 위로는 3800선 구간에서 이 완전히 지지선을 구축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S&P 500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이 4100선을 그래도 안착을 해주는 모습, 그리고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야만이 좀 더 강세적인 그런 구간을 만들어 줄 것 같은데요. 이제는 나름대로 이 이평에 대한 구간들이 다 정배열로 갖춰지는 그런 모습에 있어서 이제는 S&P 500이 3800과 3780선에 대한 구간 내에서 지지선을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보게 되면은 추세선의 방향을 보게 되면은 이 상단 구간 그리고 하단 구간을 지지하면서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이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상단 구간에서 매도적인 구간 그리고 미디엄 구간을 이탈하면서 내려왔을 때 이 하단 구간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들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직까지 이런 추세적인 부분을 봤을 때 계속적으로 우상향적인 이런 패턴을 그리면서 지금 갈 수 있는 상황들이죠. 자, 현재 어제 주가에서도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미디움 밴드를 다시 위쪽 방향으로 틀면서 올라가는 형태가 지금 나왔습니다. 오늘 증시에서는 일단 PCE 물가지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미디움 넥라인을 이탈하면서 내려올 수는 있겠지만 이 구간에서 다시 상승적인 구간을 만들어준다면은 한 번 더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다시 한번 최고점에 대한 구간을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최근에 여러분들이 지금 은행주 가운데서도 이 팩웨스트 뱅코프 은행주를 지금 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. 특히 어제 이제 바이든이 이 규제 강화에 대한 조치를 은행 당국에 지시했다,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역 은행의 주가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아직까지는 이 넥라인 구간을 확실하게 좀 지켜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개별적으로는 이 구간만 이탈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괜찮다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. 자, 이 구간 내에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인디케이터를 보게 되면은 위쪽 방향으로 지금 틀고 있는 모습은 아니지만 지난번 저점 구간에서 보더라도 계속적으로 넥라인을 올려가는 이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구간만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충분히 이후에 상승적으로 방향을 틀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보고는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팩웨스트 뱅코프가 이 구간만, 하단의 구간만 나름대로 지지를 해주면서 계속적으로 횡보적인 그런 구간을 만들어주면은 이후에 추세 방향적인 구간이 확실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 3배 레버리지 투자하면서 우리 SOXL 그리고 반도체가 나름대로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좀 찍은 거 아닌가, 이런 이야기가 지금 솔솔 나오고 있죠. 현재 SOXL이 이렇게 고점적인 구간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은요, 충분히 이후에 내려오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아까 필라델피아 지금 반도체 지수처럼 여러분들이 이 밑에 하단 구간에서 나름대로 분할 매수적인 접근을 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SOXL을 보더라도 계속적으로 정배열적인 그런 구간들을 만들면서 강세적인 그런 시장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저항으로 막혀 있는 구간은 EMA 지금 240선 구간의 저항에 막혀 있는 모습이고요. 이 구간만 나름대로 이제 뚫어주고 올라가는 형태의 모습이 나온다면은 충분히 한 번 더 상승 쪽으로 움직임을 줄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. 자, 다음은 TQ도 한번 보면요. 지금 TQ 같은 경우도 EMA 지금 200선에 대한 저항 구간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한 번 더 TQ 같은 경우는 EMA 240선이 있는 구간 28점 지금 6달러 5달러 구간까지는 좀 더 올라감에 있어서 좀 저항에 맡길 수 있는 구간이고요. 어제도 제가 TQ 같은 경우는 27달러에서 27.5달러 구간의 저항적인 구간을 좀 돌파를 해줘야 한 번 더 위쪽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구간이 된다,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지금 현 상태에서는 TQ도 27달러 그리고 27.5달러 사이에서 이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들이 나올 거고요. 여기에 따라서 저항적인 구간 그리고 매물대를 얼마만큼 이제 소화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위쪽 방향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증시 시장에서는 PC 물가지수가 어떤 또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